법관 징계법 관련해서 행정처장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.
예.
뭐 이 법안에 대해서는 이제 법원의 뭐 독립성이나 또 국회 자율권 침해 요지가 이제 소지가 있다, 이제 이런 검토 의견이 좀 있었고요. 뭐 권력 분립에도 좀 반하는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와 관련해서 지금 이제 법관 징계가 지금 뭐 1년에 한 몇 건 정도 법관 징계가 이루어지고 있나요?
정확한 그 숫자는 기억하지 못합니다만은 대략 1년에 제 기억으로는 제가 지금 행정처장 맡고 있는 동안에 1년에 한두 건 정도 네, 보고받고 있습니다.
네. 이제 좀 이와 관련해서 김명수 대법원장 이제 취임하고 나서 한 3년이 지났는데 그 사법개혁의 결과는 무엇이냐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것은 판사들의 워라벨이다. 왜냐하면 일련의 이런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 사건 파동에서 지금 법원장님들의 적법한 이러한 그 사법행정권도 지금 그냥 중단되고 있습니다. 작동을 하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떠한 결과가 나오고 있냐. 판사들이 일 안하는 판사들을 규제할 방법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판사들의 양심에 맞춰서 재판을 받아야 되는 지금 국민들이 지금 그런 입장이 되고 있거든요. 판결의 편차, 재판부의 편차 굉장히 점점 더 심해지고 있고요. 그런 과정에서 지금 사법행정권이 전혀 이제 작동이 되지 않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안타깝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그 독일의 경우에는 어떤 것이 있냐면 이 사법행정권의 어떤 적정한 범위에 대해서 규정을 해놓고 있고요. 일을 안하는 판사들에 대해서는 질책이나 훈계를 할 수 있다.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 알고 계시죠?
예, 알고 있습니다.
예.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지금 이 사법개혁은 결국은 국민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가야 되고요. 그러기 위해서 사법부의 중립성과 독립성이 중요하다는 겁니다. 판사들의 무사한 일, 판사들의 워라벨이 그 개혁의 목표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일 안하는 판사, 작년에도 미제 건수 국감에서 여러 차례 지적을 했습니다만 그게 별로 시정되지 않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법원장님들이 여기에서 아무리 입 아프게 의원들이 지적을 해봐야 그 해당 재판부에 전달을 지금 못하는 거예요. 왜냐? 지금 사법행정권 또 남용했다고 이렇게 징계받거나 아니면 문제될까 봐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. 여기에 대한 해결책 어떻게 가지고 계십니까?
예,
그러니까 지금 질문의 요지는 일 안하는 판사에 대해서 어떻게 규제를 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법원에 지금 뭐 연구나 검토하고 있는 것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십시오.
지금 존경하는 전주혜 의원님께서 기회 있을 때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한 취지의 얘기를 여러 번 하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또 같은 맥락에서 지난번 재판권 침해와 관련해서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 이후에 일선에서 사법 감독권이랄까 그런 것을 신중하게 조심하게 행사하는 측면이 있다라는 것도 저희가 잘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대부분의 지금 법관들은 의원님께서도 아시다시피 그 맡은 바 업무 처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다만 그와 같은 우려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법관 인사평가 제도 개선이랄까 이런 점에서 저희가 조금 더 지금 연구 검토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그러니까 아직도 지금 뭐 구체적인 방안은 나온 것이 없다 지금 이런 말씀으로 좀 이해가 됩니다. 결국은 법원이 행정처가 이렇게 사법부의 불신 상황에서도 어떠한 그런 그 판사들로 하여금 국민들을 위해서 국민들로부터 부여받은 이런 재판권을 제대로 행사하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감독이나 적정한 선에서 관리할 지금 방법이 없다 이렇게밖에 이해가 안 되고요. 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. 이제 얼마 전에 연임 심사하셨죠? 또 10년 연임. 이번에 탈락한 법관 몇 명이 있었습니까?
있었습니다. 있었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요. 예, 저희가 사전에 본인에게 충분히 소명할 기회를 드려서 그 결과 본인이 그 임기 만료 전에 사직을 하는 형식으로 해서 처리가 됐습니다. 구체적
일 제대로 안하는 판사를 연임해서라도 제대로 가리셔야 됩니다.
그런 부분
국민들이 이 아까운 세금을 판사들 편하게 먹고 살라고 주는 게 아닙니다. 그 말씀 항상 명심하시고요. 국민으로부터 어떻게 신뢰받는 재판할지, 일 안하는 판사들에 대해서 어떻게 적정한 선에서 관리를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 회의까지 적정한 방안 꼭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일을 안하는 판사라는 부분은 조금 앞으로 일을 좀 더 열심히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해달라는 취지로 받아들이고요. 그런 그 근무 평정이나 또 사법 행정 감독권 행사나 이런 거에서 좀 더 잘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아까 말씀하신 그 구체적인 내용은 별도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